빅 하우스난투? 이런 씨. 젠장할.
좋아, 슬라이. 머레이를 꺼내려면 머레이가 독방에 들어가도록 해야 돼. 저 파이프는 그의 감방으로 연결돼 있어.
그래.
머레이를 찾아서 작전을 알려줘.
알겠어.
그 다음부터는 머레이 몫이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럼 들어간다.
아, 이건 실수. 뭐야? 아, 아. 여기였어?
머레이, 이봐, 머레이.
응? 슬라이?
여기, 여기.
어디 있어?
여기.
여기야, 뒤쪽 벽.
슬라이! 너무 반가워. 놈들은 나에게 향신료로 범벅한 음식을 억지로 먹였어. 그래서인지 기분이 이상해. 날 여기서 꺼내줘.
문제 없어. 벤틀리가 독방에 허점이 있다는 걸 알아냈어. 경비원들과 싸움을 크게 벌이면 놈들이 널 그곳에 가둘 거야. 날 믿어. 내 경험에서 하는 말이니까.
네가 그렇게 말한다면 머레이맨은 필요하다면 오십 명 정도 해치울 정도로 강해.
좋아. 놈들을 오십 명만 박살내버려. 나머지는 벤틀리와 내가 알아서 할게.
뭐야? 오십 명하고 싸워야 되는 거야? 다 뿌겨. 동전이 필요해.
안녕. 여보라고. 이게 열 번째였지. 머레이는 아직도 멀쩡해.
멀쩡하다고.
열다섯 번의 승리. 머레이 이십 점 획득.
뭐야, 자이터키?
아야, 뭐야. 총이다.
아,
아야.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일로와, 가운데로 오자. 어, 그만.
마흔다섯 번의 멋진 승리야. 마흔일곱, 천국으로 가겠어. 마흔여덟, 할 말이 없구만.
오십 명.
오십, 어때 나의 핵주먹 맛이? 그 정도면 충분히 반사회적인가? 어, 뭐라고? 날 독방에 가둔다고? 네 마음대로 해!
에헤?